알았어요. 저는 제가 14기인데 15기 교육에 저희가 또 들어가서 교육을 받을 수 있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, 저는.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인터넷 쇼핑몰 지금 10년 차거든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 마케팅 공부하는데 쏟아부은 돈만 해도 몇 천만 원은 될 거예요, <laughs> 제가. 왜 그러냐면요. 보통 이 마케팅 강의를 들으러 가면 최하가 300부터 시작돼요, 저희는. 그래서 500, 아주 비싼 건 1000만 원대도 있어요, 저희가 강의를 들으려면. 근데 그게 한 4회 정도 듣거든요. 그러면 땡이에요. 저 깜짝 놀란 거예요. 15기에 또 와서 들을래? 그랬을 때 돈을 내고 들으라고 그래도 저는 들을 생각이었었거든요. 근데 무료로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 원장님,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이게 챗GPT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를 제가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세 페이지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경쟁사를 분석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잖아요. 적을 알면. 그런 게 다 가능하고요. 또 네이버는 로직값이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SEO에서 그 최적화시키는 거를 돈 내고 배우지 않으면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는 시장이 쇼핑몰 시장이거든요. 그래서 뭐 30대 분들이 쇼핑몰을 시작해서 3개월을 버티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, 이거는. 근데 이렇게 할머니가 10년을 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많이 팔려다녔어요. 저를 많이 활용을 했었습니다. 근데 그런 모든 것이 이제 가능해져서 제가 많은 자신감을 얻었고요. 어쨌든 이 강의를 또 계속해서 들을 수 있고 또 우리 교수님들께서 또 이렇게 막 선배님들이 막 가르쳐 주시잖아요. 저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. 제가 시간이 없어 다 못 따라가서 그렇지 이제 이 디융원의 시스템대로만 가면 성공 못할 사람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원장님, 저 말 잘했죠?